짜잔. 어때? 음. 괜찮아? 와우, 와. 감동. 비가 딱 씻겨나가니까 뭔가. 커피 먹어보마. 자, 한탄강 이제 특별관리 지역 확인하세요. 가볼까요? 먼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미 자리가 와, 으흐, 어디다 해야 되나? 자리가 없네. 물이 너무 가까이 들어와서 지금 자리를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와, 진짜 비가 많이 오긴 많이 왔네요. 너무 물이 가까운데? 와, 와, 진짜 우리 한 달 만이라고 캠핑? <laughs> 물감 너무 하고 싶어? 응? 공주님. <laughs> 이렇게 티비 있고 여기에는 윈도우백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윈도우백을 떼고 에어컨을 달지,
에어컨도 다 있게?
응, 티비를 떼고 에어컨을 달지
궁금해.
고민 중이에요. 이제 에어컨은 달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조금 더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여기.
아, 마이크를 샀습니다. 마이크 스탠바이미 투. 자, 여기 찍어주세요. 스탠바이미 투. 나 얼굴 나오지 않게. 자, 짜잔.
커버 여니까 바로 켜지네.
아, 그래? 센서가 이게 돼 있는 건가? 어. 이렇게 찍어야지 보이나?
아우, 잘 안 보인다.
짜잔. 앉아서 티비를 볼 수 있습니다. 오빠, 뜬뜬 찾아봐, 뜬뜬. 뜬뜬 안 본 지 한참 됐다. <laughs> 만두를 쪄서 먹을 거고요. 애기는 파스타를 준비해왔지요.
스프렁키 게임이야?
이대로 전자레인지 돌려주면
플런키에 관심 있어.
스프렁키가 봄이 그렇게 다 물어보는 거야.
봄이, 봄이 주러 가야지. 말 많잖아.
응.
갖다 줘. 이렇게 쪼글쪼글한 게 맛있어 보여. 어때?
응.
괜찮아?
응.
공곰김치만 돼, 이거는. 쿠팡 거.
음.
음, 괜찮네. 음, 김치 맛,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어, 맛있다.
음, 이거 맛있다.
음. 끝맛이 좋.
하나, 둘, 셋, 안녕. 하트. <laughs> 뿌이, 저쪽 보고. 너 난리지? 너 난리지? <laughs> 까불이야?
가자!
가자.
나와주시면 됩니다.
이종상?
네, 맞습니다.
어, 두, 한 시 이십 분에 나오면 된대. 지금 십, 한 시야?
어.
굿. 여기서 킥보드도 타고요. 여기 놀이터도 있고요.
이거 봐. 이렇게 하면
어린이 캐릭터 공원. 위에서는 여기 공원 오신 분들이나 저기 전망대에서 쉬었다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여기 화장실이 여기 주차장 이쪽에 있고 옆으로 저기 공원 안쪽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분리수거장이 이렇게 있어서 쓰레기 봉투를 매점에서 사서 여기다 버리고 가시기도 하고 분리수거만 하고 집에 쓰레기를 가져갑니다. 저희는 금, 토, 일만 야영할 수 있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알, 알박기 텐트들이 진짜 많았는데 정리가 한번 싹 된 것 같아요. 여기에 이쪽에서 이렇게 의자 갖고 와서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쉬다 가시기도 하고 여기 이렇게 여기 보세요. 빨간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비가, 어, 비가 많이 오냐. 오늘의 메뉴는 소곱창. 하지마. <laughs> 한우 불곱창. 소곱창 먹고 불곱창으로 마무리. 오케이? 우리는 부추를 이 정도 먹어줘야 또 곱창 먹을 때는 <laughs> 뭐 오이, 오이장아찌 준비.
음쓰지 이거.
그리고 자, 비켜주시고, 자, 요것은 양배, 아, 양배추래. 양파채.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렌즈를 여기다 붙여놨어.
맛있겠죠? 케첩을 뿌려. 오.
와, 미쳤다. 어우, 미쳤다, 미쳤어. 와우, 고비 미쳤는데? 음, 이거 와우. 뜨거! 자, 기름의 자리로 네가 돌아가라. 우리는 이것을 먹으면 됩니다. 오빠, 이거 드세요. 음, 오빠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맛있지? 미쳤다. 미쳤죠? 레몬즙 쫙. 와우. 짠. 아우.
아, 음,
빨리 부추는 약간 숨 덜 죽었을 때 먹어야 맛있어. 짜잔. 이게 미쳤다고요? 아, 청고, 청고, 청고가 가라앉았어. 오빠 청고 밑에 좀 있다, 오빠 거.
응?
청, 청양고추 밑에 깔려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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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잔. 한 일 킬로그램 안 되게 갖고 왔어. 아니다, 한 칠백? 팔백? 팔백? 그거 세 팩 갖고 오려다가 불곱창 너무 많지? 이러고 밥을 볶자 이러고. 혹시 늦게 하면 컵라면 하나 있어. 컵라면 먹든지. 떡도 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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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 부추가 나는 미쳤어. 이 기름에 먹는 부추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왜 여기서 하는 거지? 응?
어?
자기 집 앞에서 안 하고 <laughs> 집 앞에서 하는 거지. 짜잔. 음. 아우, 술을 못 먹네. 음, 거의 제가 두 마리네.
아,
아, 너무 맛있어. 응? 짠! 짠! 어, 부추 빨리 부추. 얼른, 얼른.
아, 레몬 소주 먹으니까 근데 확실히 깔끔하다. 좀, 좀 개운하지 않아? 입가심이 되지 않아, 계속? 계속 입가심이 돼. <laughs> 계속 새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입이 너무 자꾸 개운해져. 음, 맛있다. 한우, 한우 불곱창으로 달려볼게요. 이거 백팔십 오빠. 너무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어, 그치? 양념이라서 여러 번. 오! 오빠 냄새 너무 좋다.
어, 그런데요.
<laughs> 짠. 땡곱창.
딱 맞췄어.
음. 땡. 밤 풍경입니다. 어? 밤은 요렇게. 밤도 되게 느낌 있어. 근데 노지가 사라지는 이유가 또 다녀보면 알겠더라고요. 너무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간간이 있어가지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노지가 없어지는 거겠죠? 다행히 여기는 정말 금, 토, 일, 삼 일 개방해주니 집에서도 멀지 않고 해서 그냥 특별한 계획 없으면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캠핑장만 다녔나 싶을 정도로 노지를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 많았구나. 저희는 진짜 칠 년 동안 캠핑장만 다녔는데, 칠 년? 육 년? 칠 년? 육 년, 칠 년 진짜 캠핑장만 예약하고 그렇게 다녔는데 전기 없이는 안 되고 막. 근데 지금도 사실 전기 없이 다닐만 하거든요. 근데 또 필요하긴 해요. 있으면 좋으니까 전기는. 그래서 파워뱅크 하나 사서 다녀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는 도전을 안 해보고 바로 캠핑카를 샀지만 파워뱅크 하나 사서 노지로 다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딸내미 남긴 거 묻고.
좋아.
두 개 다 섞어야지.
좋아. Good. 어우, 너무 맛있어 보인다. 그래. 야. <laughs>
독고탁 딸. 그 인간.
그 인간.
네, 맞아요. 그럼 세리 씨 혼자 좋아하는 거예요?
어.
아니면 교수님 마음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 네. 어, 맛있는데?
음, 음,
그렇지만
부드럽다. 근데 치, 계란 많이 넣어서.
음. 어, 되게 부드럽다.
교수님이 저를 좋아하실 때까지 기다릴 생각이에요.
음, 좋아. 계란, 계란빵 같은 느낌이다.
심심해졌어. 아, 계란빵.
음. 차에 안 들어갔으면 익혀져 있는데. 여기도 붙어있네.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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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벌레 천국 되기가 쉽겠는데. 거기도.
저희 부모님이 술도 설렌다고 말한 적은 없는.
아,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 아우. 떡 하나, 오빠 떡 두 개 먹어. 하나하나. 정리하고 들어갈 수도 있고, 여유를 조금 여유 있게 가려고. 어, 너무 진짜 같잖아. 엠비씨. 옛날에 진짜 저렇게 엠비씨가 위에 써.
난 내가 빛나는 잠깐만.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나 눈부시니까. 감사합니다.
조심. 야, 좀 걸어가다가 업어달라고 그래야지. 이젠 걸어가. 여기 내리막길이니까.
아, 여기 올라올 때는 걸어와.
걸어가야지.
아빠, 캠핑카 가서 어깨 주물러줄까?
엄마는?
엄마도! 아빠, 엄마 주고 있어. 그 다음엔 아빠한테 갈게.
음. 아우, 깃털 같아 아주.
삼십, <laughs> 삼십 킬로미터.
아우, 야, 시원하다.
이십칠 킬로미터라니까.
어우, 어우, 아이고, 아이고. 아빠 허리, 허리 부러지겠네.
집에서, 집에,
<laughs>
아빠,
아, 오빠 근데 되게 상쾌하다, 그치?
못해.
뭐 하는 거야?
이거 뽑는 거 자기가 하는 거야.
<laughs>
아빠 할게, 이거. 와, 안,
안 빠진대, 봄아. 오, 뺐어.
이제 꼭 켰네.
오. <laughs> 됐어, 잠깐. 이제 딱 탔지? 반 접어. 그렇지. 다시 잡고, 옳지. 반 접어. 그렇지. 오, 잘했어. 자, 엄마한테 와.
고구려 짬뽕집에 여기가 점심에 완전 줄 선다고 해서 왔는데, 와, 평일에 먹으면 안 되지. 일하는 사람들 열, 열나지 않지.
그래도 스트레스 받으면은 먹잖아.
우와, 봄이 짜장. 감사합니다. 우와.
잠깐만, 엄마.
양이 꽤 많아. 봐, 면 봐.
어, 오.
많네. <gasps> 이거 애기 맞아? 애기 거?
<laughs>
우리도 먹어봅시다.
먹자. 나는 이렇게 고춧가루 뿌려서 먹어.
아, 오빠 고춧가루?
어.
오케이. 먹어봅시다.
얘를 숨 한 번 죽여야 돼.
우와, 맛있겠다. 먹어봐, 맛있어. 오, 내가 좋아하는 건더기 많은 스타일. 이거 정, 이건 정말 야채밖에 없다, 근데.
응, 응. 그래도 맛있어.
아, 아무것도 없네.
그래도 맛있어.
오징어 이런 거 하나도 없네.
오징어 있어. 이게 오징어야.
나는 없어. 뭐 내 건 뭔가 잘못됐어. 오징어 하나.
<laughs>
없어.
밑에 가라앉았어.
아, 있다, 있다. 이거 하나.
그러니까 밑에 가라앉.
뭐라고? 다시 말해봐.
이 짜장면은 내가 먹어본 짜장면보다 더 맛있어.
그래? 조금씩 먹어, 보마. 오, 잘 먹네.
응. 음.
잘 먹었습니다.